어떻게 지른 거야?
지금요, 저희가 여기 여기 어디지? 황서봐?
여기 저 부천 여기 저기 교회 있잖아요.
어, 어, 부천이지? 예, 예, 부천에 도착했는데요.
학전중앙교회.
그 안에서 지금 라면을 먹고 출출해서 간식을 먹으면서 유튜브 찍은 거를 확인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오늘 아주 그냥 정신건강복지센터 아주 그냥 이 살인귀 새끼들은 제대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하나 올리고 그걸 올리고 지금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차량을 여기다 대고 라면을 먹고 있는데 여기다가 딱 대고서 살인가스를 갖다 때려 붓습니다. 예, 지금 구토하고 경련이 일어나서 <laughs> 나왔어요. 그 용감한 예, 화학무기 테러범 어디 가셨나?
야, 이거 딱 의사같이 생겼더라.
어?
이거 가지고.
어, 저분이지?
예, 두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아주 특수.
죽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구토하고, 예. 좀, 저기, 저분인, 저분이신데.
작업치료사랑.
자살방지원님 차량이세요?
예?
자살방지원님 차량이세요?
누구요?
긴급대응팀이세요? 자살방지원이세요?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아니긴 이 양반은 살인가스를 허벌나게 갖다 때려붓고 있는데, 그 수준경태로 수준, 외부치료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말하는 외부치료기는 수준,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수준경태로 정신건강의사에서 사용하는 신경계 화학물질, 예?
네?
화학무기입니다. 수준경태로 물체를 뚫고 사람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화학무기예요. 오늘 쏘는 것은 손정민 죽인 펜타닐이라고요.
뭐 말씀?
살인가스를 쏘고 있어요. 펜타닐은 우울증 치료제로 사용, 사용하고 있고요. 살인가스는 치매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기 자살방지원으로 확인해가지고 헌법재판소에 기소할 것이고요.
아니, 뭐를요?
예? 예?
뭐요?
외부 치료기요.
에?
예? 심리치료라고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유도 거짓미투 집단성추행으로 손정민 구하라 설리 박원순 이중사 여경 등 국민 수백만 명을 자살시켰고요. 예? 천오백만 명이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에 대문짝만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살인가스 테러 보면 뭐, 뭐 살인가스가 애들 장난입니까? 어? 비타민도 아니고. 정신건강 이상의 얘네들 수준이 이 정도예요. 예. 예. 어우, 보십시오. 라면, 라면 먹고 김밥 먹고 있어요. 아, 얘네들은 국민들이 뭐 밥 먹는 것도 화장실에 가서 똥 쌀 때도 약 쏴가지고 기절시키고요. 예? 지금 의자가 다 젖었습니다. 펜타닐, 펜타닐하고 살인가스예요. 예. 펜타닐은 쇠맛이 나고요. 예. 냄새는 없습니다. 쇠맛이 나고요. 살인가스는 <clears throat> 식초같이 신내가 납니다. 예.
그 두 가지를 지금 때려 붓고 있어요.
그들한테 조직 스토킹 다 전파무기다라고 이야기하면 망상병 환자로 낙인을 계속 찍는 거고요. 제가 영상에서 요, 요 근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가짜 자살방지원들, 시민이 가짜 자살방지원들을 둘러싸고 심리치료, 외부치료 오만 가지 만행 고요.
그래가지고 헌법재, 이거 헌법재판소에 기소할 것이고 유튜브에 고스란히 올리겠습니다.
경찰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들이 뭐 쳐질라나 그거 상관없습니다.
주의 보십시오. 알갱이가 날아오는 거 찍혀. 지금 제가 지금 저 차량이 가죠. 예.
정신건강의사회 나치 새끼들하고
지금 앞에다가 자전거를 세우고요. 또 약을 쏘고 있어요.
그거 칠십 년 전에도 독일에서 그, 그 짓을.
예. 말로 하지 마. 말로 하지 마. 이거, 이거 영상 찍어가지고 헌법재판소에 기소하면 돼. 이거 수중 형태로 차량을 뚫고 피부 보이지 않게 사람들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화학무기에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예? 가장 잔악하고 비열해서 사형이라고 가르친 국제법상 정신건강복지법안 있어도 소용없어요.
예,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예? 아시면서 손정민 구하라 설립 박원순 이중사 역영 국민 수백만 명을 자살시켰고요.
예, 예. 예, 예.
천오백만 명에게 지금 이 불법 행정입원, 예? 수면제 처방만 받아도 우울증 전조증상이라고 해서 수-, 국민 천오백만 명이 테러를 가하고 있고요. 선생님 지금 꼬-, 쏘고 계시는 것은 손정민 죽인 펜타닐하고 살인가스를 쏘고 계십니다. 예? 저 지금 옆에서 찍힌 차량하고 같이 세팅해가지고, 예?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예, 저기 시청에서 입금을 받고, 예? 예? 가짜 시민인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교육을 받은 걸 비밀로 하라고, 예? 예? 교육을 받고 비밀로 하라고 나치 새끼들한테 화학무기 테러범 새끼들, 그 저기 형제복지원 같은 복지센터예요. 예. 국민들 저기 자신, 자신들 말 안 듣는다고 오백 명을 때려 죽이고도 복지라고 해가지고 대통령 상을 받은, 이거 발에다 엄청 때려 붓습니다. 응? 응? 어, 그들 말을 듣고 그래 그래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국민들을 이렇게 암살하고 다니면 어떡합니까? 고통을 줘서 고문을 줘서. 여러분들이 이거 보이지 않는 거 쏴가지고 국민들은 이게 보이지 않는 그 고통스러우니까 전파무기도 하면서 유튜브 보세요. 조직 스토킹, 여러분들 조직 스토킹 하면서 신음하면서 죽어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러 사람들 죽여줘서. 예. 시청에서 입금 많이 받으세요. 예. 여러분들은 자살방지원 입금 기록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끄떡입니다. 알고 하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저희가 여기 지금 한 삼십 분 전에 차량을 댔어요. 예. 예? 지금 이 차량이 우리가 대기 전에 있던 차량이에요. 예. 예? 이 차량이 지금 우리가 여기 차 삼십 분 전에 댔지, 광서봐. 여기 차 대기 전에 있던 차량이에요. 지금 안에 장난이 아닙니다. 예. 여기 뭐 펜타닐하고 살인가스를 맞아서 뭐 너무 고통스러워서 조금 이렇게 거-, 격양이 되는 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십시오. 뭐 장기고 뭐고 작살이 났습니다. 예?
이거 보십시오. 예?
아니, 비소까지 쏘고 그러면은.
온 동네에, 예?
예.
국민 삼십 퍼센트에게 와, 외부 치료라고 해서 화학무기 지금 지나가는 차량도 발에다 쏘고 갔어요. 예. 예? 온 나라 전체 국민 삼십 퍼센트를 외부 치료를 해서 정신건강 이상의 사이코패스 새끼들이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만들어가지고, 예. 이 짓을 시키고 있어요. 이거 보십시오. 온 동네 메다 간격으로, 예. 한 차 건너서 한 차는 전부 자살방지원들이 화학무기 테러범이에요. 예? 정확히 기록으로 남기고 이 두 양반들. 예. 예? 아니 저기 뭐야, 뭐 속아서 했든 모르고 했든 알고 했든 고통스러운 거 아, 아, 이렇게, 어? 좋은 건 아닌 거 자기들이 쏘면서 아는데 그 자살방지원들이 시인을 하지 않습니까? 독하다고. 화학무기인 거 아는 사람들도 많고. 예. 그거를 이제 테러를 했으면 여긴 법치주의 국가니까, 예? 정당한 법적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주행 운전이 빈번한 시간입니다.
예.
안전운전하십시오.